Has anyone told you you're a beautiful flower just a waiting to bloom? If you hop in the car and leave the doubt on the curb, we'll find a beautiful view. There ain't no monsters left in the dark, ain't no excuses left in the room. If this is where the future can start, then I'm glad I'm here next to you. If you move with your soul and you forget what you're told, then you can win the world. If you dance in the rain and become friends with your pain, then you can win the world. Oh, we can win the world. Oh, we can win the world. Has anyone stolen what your eyes have been holding somewhere in your heart? Do the plans that you make and feel like you're compromising everything that you want? There ain't no monsters left in the dark, ain't no excuses left in the room. If this is where the future can start, then I'm glad I'm here next to you. If you move with your soul and you forget what you're told, then you can win the world. If you dance in the rain and become friends with your pain, then you can win the world. Oh, we can win the world. Oh, we can win the world. Oh, we can win the world.
이제 오늘은 어떤 영상을 이제 찍을 거냐면은, 제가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 이제 엘리트 축구선수 생활을 십 년을 하고 나서 지방에 있는 전문대학교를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축구선수 생활을 그만두고 이제 서울에 있는 이제 학교를 가고 싶어가지고 편입 도전을 두 번이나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 얘기를 그냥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고, 아직도 기억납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여름 유월 달에 이제 축구부 있는 학교로 이제 전학을 가게 돼서 저기 서울 광장초등학교라는 이제 곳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오 학년 딱 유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엘리트 축구선수 생활을 그때부터 시작을 하게 됐고, 예, 그냥 뭔지 모르고 갔었죠. 갔는데 이제 훨씬 저보다 이제 월등한 이제 친구들 더 많았고 경기 많이 못 뛰었는데 다행히 육 학년 때 돼서 감사하게도 경기를 좀 많이 뛸 수 있었어요. 빨간색, 파란색 색깔 유니폼을 입고 열심히 뛰었습니다. 이 사 번을 달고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렇게 경기를 뛰면서 했었고, 중학교 때에는 제가 이제 경기를 뛸 수 있는 학교로 가서 똑같이 삼 년을 보냈고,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제가 성격상 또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또 묵묵하고 말수도 없고 좀 에프엠 스타일이어서 주장까지 맡았거든요. 그래서 또 중학교 삼 학년 때 주장 완장을 달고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경기를 뛰면서 축구 생활을 보냈습니다. 삼 년을 보내고 나서 또 고등학교도 축구부 있는 학교로 진학을 했는데 클럽팀으로 가서, 클럽팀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에프씨, 학원 축구는 이렇게 뭐 고등학교 안에 있는 축구부 이렇게 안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느낌으로 있고, 클럽팀들은 이제 일반 학교를 다니면서 소속만 클럽팀으로 되어 있는 팀으로 이제 활동을 하면서 삼 년을 제가 이제 클럽팀에서 보내게 됐습니다. 음, 저희 팀은 그냥 딱 보통이었던 것 같아요. 잘하진 않고 못하지도 않고 그냥 열심히 뛰고 많이 뛰고, 어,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그때 이제 부상을 입게 돼가지고 경기를 많이 못 뛰었어요. 육 개월 동안은 쉬면서 재활을 받았었는데 그때 막 인대 발목에 파열이 되고 해가지고 이제 경기에 많이 못 뛰게 되다 보니까 대학교에 이제 진학을 할 수 있는 요건들이 이제 있는데 그걸 이제 충족시키지 못해가지고 제가 이제 원하는 학교에 이제 뭐 진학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대학교도 제가 이제 원하지 않던 학교를 가게 되긴 했습니다. 다른 종목 선수들은 잘 모르겠지만은 삼 학년 때 그 대회 성적 가지고 대학교를 많이 가게 되거든요. 성적을 갖고 또 그 대학 대회를 출전하면서 경기를 이제 몇 프로, 팔십 퍼센트였나? 좀 어느 정도 많이 뛰고 그 대회를 치르고 리그도 많이 뛰고 성적을 내고 이제 그 출전 시간 그걸 따지면서 이제 대학교에 이제 진학을 할 수 있는 그 요건들이 충족이 되는데, 제가 이제 육 개월 동안 쉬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많이 경기 뛰는 시간들이 많이 없었거든요. 물론 학교 이제 대학교를 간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제가 이제 원하는 학교에 못 가서 당시에 많이 좀 아쉬웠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 삼 년을 보내고 대학교에 진학을 해서, 대학교는 이제 저희 전라남도 광주에 있는 전문대였어요. 이 년제. 거기 가서 일단 경기를 많이 뛰면서 다른 축구부 있는 학교로 이제 편입을 하거나 아니면 뭐 이제 프로 구단이나 좀 그런 곳으로 이제 테스트를 봐서 이제 갈 생각이었는데, 또 막상 또 대학교에 입학을 하고 이제 선수 생활이 이어가면서 좀 생각이 좀 많아졌던 것 같아요. 당시에 뭔가 이제 축구를 하면서 제가 좋아서 이제 했던 축구를 뭔가 이제 억지로 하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었었던 것 같고, 그 생각이 드는 찰나에 또 막 부상이 또 있게 되고, 부상도 있게 되면서 혼자 이제 있는 시간들도 많아진단 말이에요. 또 재활하고 막 혼자 운동하고 어떻게든 이제 경기에 뛰려고 다시 복귀하려는 순간에 그 시간들이 이제 혼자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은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좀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축구를 이제 선수생활 계속 이어갈지 아니면 이제 그만두고 이제 공부를 하면서 다른 이제 진로를 찾을지 그걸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딱 이 학년 들어가기 전에 동계훈련 때 그때 한번 다치고 마음 먹었죠. 아, 이제 선수 생활은 여기까지만 하고 서울에 있는 이제 뭐 체육 관련된 학교로 들어가서 이제 체육 쪽으로 진로를 가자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편입을 준비하게 됩니다. 대학교 이 학년을 다니면서 준비를 또 하게 됐어요. 그렇게 처음에는 음, 자신이 있었어요. 솔직히 축구선수 생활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이제 운동 능력도 있었고 성적도 편입할 때 어느 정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사 점 오 점 만점으로 또 잘 성적을 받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웬만큼 편입을 준비했을 때 좀 잘 될 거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었어요. 그 당시에. 첫 번째 제가 편입을 준비했을 때 또 사진을 또 보여드릴게요. 제자리 멀리뛰기 하는 영상도 있고, 그래도 한 삼 개월 정도 연습하니까 좀 만점에 가까운 기록에 가까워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두 번을 준비했다 했는데 첫 번째 지원했을 때는 한 군데 빼고 다 떨어지게 됩니다. 제가 이제 연습할 때는 이제 막 엄청 만점에 가까운 기록을 내면서 잘했었는데 또 막상 또 시험장을 가니까 좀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가서 또 실수를 하고 또 긴장한 탓에 그런지 몰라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결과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섯 군데 중에 한 군데만 붙었고 그중 학교가 이제 차의과대학교 스포츠의학이라는 학교인데 거기 학교도 학과도 좋고 되게 좋은 교수님들도 많아가지고 좋았는데 이제 뭔가 찝찝했어요. 그 뭔가 아쉽더라고요. 그 순간 뭔가 준비했던 것만큼 제가 시험장 가서 잘 이제 못 보여주고 제가 원하지 않던 뭔가 결과들만 이제 막상 그 받으니까 정말 고민이 많이 됐었어요. 한 번 더 해야 되나. 그 편입을 제가 준비한다는 게 아마 편입을 하셨던 분들은 아셨을 거예요. 그 엄청 힘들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학원을 다니면서 같이 준비하고 있는 이제 학원생분들도 다 경쟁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혼자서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편입을 준비해야 되는 과정들이 되게 쉽진 않아요, 그게. 그래서 한 번 더 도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고민이 되었는데 선배님들이나 그때 당시 학원 원장님한테도 많이 여쭤봤었어요. 한 번 더 너무 아쉬운데 한 번 더 도전을 할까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주변에서 사람들도 다 한 번 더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셨고 나중에 후회할 바에 그냥 한 번 더 준비를 해서 후회 안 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하셔가지고 한 번 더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발표가 나오고 아마 이월 중순에 그게 나왔었는데 제가 삼월에 이제 군 입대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야지 군대에서 또 준비를 하면서 전역하면은 딱 구월 나와서 편입학원 다니면서 준비하면은 그 일월에는 이제 편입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군 입대를 이제 마음을 먹고 입대를 바로 징집병으로 가게 됩니다. 원래는 이제 또 사실 이제 특수부대를 가고 싶었는데 특수부대를 가려면은 또 뭐 면접 봐야 되고 또 실기도 봐야 되고 또 그럼 바로 가지 못해가지고 그냥 바로 가고 싶어서 징집병으로 신청을 해서 삼 주 뒤? 이 주 뒤에 삼월, 삼월 이일 날 그때 입대를 하게 돼서 군대를 가서 이제 또 이제 몸 관리 했죠. 몸 관리 하면서 또 편입을 준비했었는데 이제 군대를 가서 이제 피엑스 가면은 또 그 닭가슴살 캔 같은 게 있어요. 그때 가면 막 단백질 막 쉐이크도 있었고 이제 그거 사가지고 이제 막 식당 가서 밥 먹을 때 이제 그거랑 흰밥만 먹고 최대한 국물은 안 먹으려고 했고 막 설탕 들어있는 거 안 먹고 이제 운동도 웬만하면은 개인 정비 시간에 휴대폰 안 만지고 바로 이제 가서 운동하고 줄넘기 하고 달리기 하고 그렇게 해서 군대 일 년 이제 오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몸 관리를 잘 해서 또 이제 두 번째 편입을 준비하기를 하게 됩니다. 그때 제가 나왔을 때 이제 코로나가 좀 심해서 이제 조기 전역을 이제 한 달 일찍 했는데, 이제 원래는 구월에 이제 진짜 전역이면은 칠월 말에 딱 전역을 했어요. 그래서 전역하자마자 또 그 해 팔월 달에 편입학원을 다니면서 또 편입을 두 번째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원하는 학교는 한국체육대학교 한체대였어요. 그래서 일지망을 이제 한체대 목표를 잡고 그 한 학교만 이제 지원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또 한국체육대학교는 또 이제 성적이랑 면접이랑 영어랑 실기 그냥 네 가지 이제 전부 다 보는 학교여서 영어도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때 이제 바로 전역하자마자 영어 학원도 등록하고 편입학원 다니고 그냥 오 개월 가량 이렇게 준비를 했고, 진짜 첫 번째 준비했을 때 편입보다 두 번째 준비했을 때 편입이 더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편입은 영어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준비를 했었던 상황이어서 더 힘들었고, 영어는 제가 엄청 못했거든요. 제가 알파벳밖에 몰랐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든 가고 싶은 그 간절함 때문에 영어를 진짜 엄청 그 스물네 시간 중에 영어를 공부하는 시간을 좀 많이 넣었던 것 같아요. 거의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하루 루틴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다섯 시 삼십 분, 여섯 시쯤에 일어나서 이제 씻고 영어 단어를 좀 외웁니다. 영어 단어를 외우고 이제 오전에 영어 학원을 가고, 영어 학원을 갔다 오면은 그 중간에 또 남는 시간이 있어요. 그때 또 영어 이제 공부 숙제나 영어 단어 외우고, 점심은 제가 싸온 도시락이나 아니면 뭐 근처에 뭐 샐러드집 가서 건강한 거 먹고, 이제 실기 학원 가기 전까지 독서실에서 영어 공부만 이렇게 하게 됩니다. 영어 공부만 하다가 실기 학원이 여섯 시부터 한 열 시까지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밤 열 시까지 열심히 또 운동하면서 실기 종목들 연습하고 열 시에 끝나면은 집 들어가서 또 이제 영어 단어 또 외웁니다. 영어 단어가 진짜 중요하다고 말씀을 많이 들어가지고 영어 단어를 엄청 외우고 또 엄청 그 문제 같은 게 많단 말이에요. 그 문제도 같은 거 풀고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또 취침을 하고 또 그 생활 패턴을 좀 이어갔던 것 같아요. 그 학원 안 가는 날들이 있었는데 막 예를 들어 막 주말이거나 그러면은 그때는 영어 과외 또 주말에 받았어가지고 영어 과외 받으면서 이렇게 또 영어 공부하고, 거의 이제 두 번째 편입 준비는 영어에 좀 중점을 두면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딱 십이월 됐을 때 솔직히 어, 확신은 들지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 뭐 영어 성적도 그렇고 어, 실기도 그렇고 뭔가 애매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제가 준비했을 때에는 이제 잇몸 일으키기 이 분에 백사십 개를 하는 게 종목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잇몸 일으키기도 막 그 만점도 안 나오고 막 백사십 개 중에 이 분에 백십 개를 십이월 달에 했었을 거예요. 연습했던 것보다 좀 많이 잘 안 나와서 걱정을 많이 했, 했었던 그 십이월 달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그래도 그냥 포기는 하지 말고 꾸준히 해보자 라는 마음에 그래도 일월 이제 시험 당일 전까지 계속 꾸준히 그냥 똑같이 하던 대로 그냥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시험이 제 생일날이었을 건데 일월 이십칠일인가? 이십칠일이 이제 실기 시험 보는 날이었고 이십육일이 영어 시험이랑 면접을 같이 보는 날이었어요. 저 이틀 동안 봤는데 이십육일 날 영어랑 면접을 보고 이십칠일 날 제 생일날 그 실기 시험을 보고 두 번째 편입 시험을 보게 됩니다. 먼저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백 문제 중에 구십칠 개를 맞았어요. 세 개를 틀렸는데, 어, 세 개를 틀려도 워낙 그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세 개 틀렸다 해도 이제 갈 수 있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실기도 있었고 면접도 있었고 뭐 전적대학교 성적도 있었고, 이제 이십칠일 날 이제 실기 시험을 봤는데 제자리 멀리뛰기랑 십 미터 달리기 왕복 두 번, 그거랑 이제 잇몸 일으키기 이 분에 백사십 개 그렇게 했는데 육 감을 맞게 됩니다. 기록은 잇몸 일으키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막 제자리 멀리뛰기도 넘어져가지고 그때 또 실수했거든요. 이백팔십인데 만점을 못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 십 미터 달리기도 딱 평균 기록에 들어왔었고, 또 이제 잇몸 일으키기 때 평소에 이제 연습을 했을 때보다 좀 결과가 좋았어요. 이 분에 이제 백삼십팔 개 정도 해가지고 감점이 일, 일 감 정도 됐거든요. 운 좋게도 잘 해가지고 나름 실기도 잘 마무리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잘 마무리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이제 뭐 영어도 그렇고 막 실기도 그렇고 막 저보다 이제 잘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막 그렇게 또 붙을 거라는 또 확신이 안 들었는데 이월 육일 날 오전 열 시인가? 합격이라는 이제 빨간 색깔 이제 글씨가 써 있는 걸 보고 처음에는 빨간색이어서 이제 불합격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뭐야 하면서 봤는데 딱 합격! 이 두 글자 보고 아, 너무 이제 기뻐가지고 눈물 나올랑 말랑 하더라고요. 이때 이거 보고 진짜 너무 말로 이제 표현을 못할 정도로 너무 엄청 기뻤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렇게 해서 이제 편입을 하게 되고 나서 체육 관련된 진로들을 찾으면서 이제 코치 생활도 하고 피티샵에서도 근무를 하게 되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진들을 보면서 그때 그 순간 그런 감정들이 막 떠오르는 것 같아요. 되게 진짜 힘들었었거든요, 그때. 너무 막 외롭고 이제 혼자서 이제 편입을 준비하는 입장이니까. 지금까지 제 편입 도전까지 말씀드렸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편입 관련돼서나 아니면은 학생 선수로서 이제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뭐 진로에 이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나 이제 아니면 이제 편입을 이제 준비를 하면서 좀 어렵거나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이제 아는 선에서 다 말씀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댓글이나 instagram 디엠이나 문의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봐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Missing my heart's in pieces all over the floor.
화이팅!
'Cause you know I can't get you out of my head.